몸이 안 좋으니까 들어가면 나오질 않아요.
음, 네.
똘똘이?
지금 몇 개월 정도 된 거죠?
지금 사 개월 조금 넘었어요. 사 개월 중반. 엄청 순하고 애교 덩어리인데 이렇게 생기다 보니 애가 소심해져가지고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두 다리는 아예 못 쓰는 상태.
아예, 아예 이건 딱 이렇게 구부러져 이렇게 꼬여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이걸로 걸어 다녔는데 이게 이제 또 이렇게 되더라고요. 약을 꾸준히 먹이고 했는데도 이렇게. 근데 이제 이쪽 요걸로 하나를 움직이니까 못 걸어가요.
음.
뭐 오줌도 변기통 안에 못, 못 들어가가지고 미처 바닥에다 밑에다 다 싸버리고 막. 기저귀를 채워봤는데 또 얘가 너무 불편하는 거예요. 이게 다리가 이게 벌어져야지 기저귀를 채우는데 이게 시, 이게 구부러져 있으니까 기저귀도 안 돼요. 키는 꽤 커요, 얘가. 그죠?
네.
잘 못 먹으니까 아무튼 이렇게 말라.
음,
얘는 뭐 장난감도 흔들어주지 말라 그래가지고 다리 때문에.
음.
어, 내려, 내려, 내려.
얘 밥은 스스로 먹나요?
밥은 스스로 먹, 여기 와가지고 먹고 제가 아니면 앞에다 갖다 대주고 손에다 대주고.
네. 음. 아이를 어떻게 해서 구조하시게 되셨어요?
아, 작년에 그 티엔엘 마지막 시점에 정부에서 하는 거, 시에서 하는 거, 거기 이제 하고서 이제 포획틀을 거기다 놓고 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러 갔는데 산에서 이제 그 산 밑에거든요. 그래서 등산객이 오면서 박스에 무슨 애기가 하나 있대요. 나 데려다 놨대, 자기가 하나 조그만 애기를. 그래가지고 얼른 가봤더니 그냥 이만한 박스에다가 얘가 그때 당시에 진짜 요만했어요. 한 달 정도 된 거. 그 안에서 막 울고 난린 거예요. 막 올라오려고. 그래서 뭐 무-, 일단 무조건 그냥 데리고 왔죠. 뭐 한 달 조금 더 잘 자랐어요. 너무 활발하게. 다리도 아무 이상 없었고. 그래서 괜찮아갖고 저는 집에 이제 또 애들이 여섯, 여섯 마리가 있으니까 입양을 이제 동생이 알아봐가지고 입양을 갑자기 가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입양을 보냈는데 삼 일 만에 연락이 왔어. 애기가 다리가 이상하다고. 갈 땐 멀쩡했거든요. 근데 그 집에 초등학생 애들이 있어가지고 혹시 뭐 좀 떨어뜨렸나 싶어서 다시 가서 물어봤죠. 애기 솔직히 지금 다리가 심각한데 솔직히 얘기해주라 그랬더니 자기네 집에서는 아무 일 없었대요. 병원에 갔더니 엑스레이 찍었는데 뭐 여-, 여기 이렇게 역시를 다 찍었거든요. 혹시 신경이 뭐 잘못됐나 하고 그랬더니 이런 데 문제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약을 일주일 먹어보라 그래서 약을 일주일 먹였는데도 전혀 차도가 없고 다리가 점점 안 좋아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더 큰 병원에 가갖고 범백 검사 다시 하고 복막염 검사 하고 그랬는데 복막염 수치는 그때 당시에는 안 보인다고 했는데 그 선생님 얘기는 복막염이나 아니면은 뭐 선천성 장애 확률이 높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선천성 장애는 그 상황으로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계속 안 좋아지니까 그래서 약을 지금까지 계속 먹였는데 이런 상황이에요. 복막염 치료를 계속 하다가 주사를 맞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아예 먹질 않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그다음부터 집에서 약, 약물로 했는데 약물로 해도 안, 들, 안 들으니까 그래서 아, 복막염이 아닌가 보다 하고 이제 다른 약을 또 처방받아갖고 뭐 영국제 뭐 무슨 약이라 그래갖고 소개받고 그걸 또 했거든요. 한 열흘 끊었더니 얘가 어느 날 갑자기 완전 힘이 딱 쫙 빠지고 혀를 반은 내밀고 그냥 죽는 줄 알았어. 근데 신기하게도 그 약을 또 바로 먹였더니 네 시간 되니까 진짜 애가 몸에 힘이 이렇게 딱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또 지금 매일 주사 맞추러 가고 약도 하나씩 먹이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시작한 게 복막염을 지금 한 십이월, 일월, 이월, 삼 개월 넘게 지금 치료하고 있는 거죠.
음.
사 개월째.
복막염 후유증의 하나로 이제 이게 나타날 수 있는 건가요?
어, 그렇대요. 복막염 염증이 많아가지고 얼굴은 멀쩡하게 또망또망해요.
네.
모르는 사람들은 뭐 안락사 얘기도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하는 데까지는 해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 이제 엠알아이 좀 찍어보고 싶은데 엠알아이 비용도 너무 비싸고, 그때 거기서 백삼십 얘기하는데 우리가 길냥이니까 조금 지지 좀 해주면 안 되냐니까 그, 그런 걸 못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음. 얼마 정도 돼요? 음. 엠알아이 찍으면 이제 정확한 병명이 나올 수.
나오겠지 뭐 아무래도.
음.
그게 사실 처음에 어떻게든지 해줘, 해봤어야 하는 게 좀 아쉬움이 크지 저는요.
음.
처음에 이렇게 됐을 때.
음. 지금까지 삼 개월 넘게 치료 비용이 좀 꽤 많이 들어갔다고요?
치료비 많이 들어갔죠.
음.
지금까지 따지면 한 삼백 이상 들어갔죠. 약값이 워낙에 비싸고 뭐 지금도 하루에 주사까지 따지면 삼만 오천 원 들어가네요.
네.
주사비까지.
지금 이 아이가 언제까지 복막염 약을 먹이고 치료를 해야 될지.
어, 그러니까 저도 그게 진짜 막연한 게 좀 어느 정도 약간이라도 돌아오는 게 있으면은 괜찮은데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고 복막염이라는 또 확신이 또 생기니까 이거 아니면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엠알아이 찍어서 뭐 또 다른 게 나오기 전에는 어쨌든 당분 이건 계속 해야 돼요. 못해도 오 개월, 일단 오 개월 해보고 그래도 아니면 또 계속 더 해봐야지 뭐. 얘가 그걸로 인해서 다른 부작용은 뭐 없으니까.
지금 이제 구조자님 캣맘이시죠?
네. 음, 음. 네네.
지금
지금 뭐 하-, 여기서 한 시간 거리에 그 밥 주는 데가 있어서 거기에 애들 티엔알 하러 갔다 이렇게 본 거예요. 밥자리는 한 열다섯 군데? 일주일에 사십 킬로그램 가까이 사료가 들어가요.
길고양이들 이제 밥도 주시면서 그 티엔알도 계속 해주시고.
네. 어, 티엔알도 작년에 많이 했죠. 그 동생이랑 저랑 티엔알 한 것만 해도 한 천 마리 이상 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도 또 하려고 또 신청해놨거든요.
지금 집에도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있어요.
어, 이 아이들도 다 구조하신 아이들.
다 구조했죠.
음.
밖에서 구조해가지고 같이. 그래서 다 건강하고.
음.
깐돌이 쟤는 꼭 제 옆에 와서 뭉개고 자. 그러니까 그냥 키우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음.
키울 거죠, 내가. 이제 못 보내지.
음.
아, 나, 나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얘는요.
네.
새벽에만 배 위에 올려오려고 막 몸부림치는데 못 올라와가지고 안 하다 올려놓으면 그냥 배 위에서 자요.
음. 지금 이제 캣맘님 이제 또 일도 하시고 계세요?
예, 일도 나가죠.
식당 뭐 이렇게 일하세요?
예, 그런 거예요. 네, 네.
아, 혼자서 이 아이 치료비를 좀 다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네요.
어, 어, 그렇죠.
음.
약은 제가 뭐 힘들더라도 어떻게 해서라든 하려고 했는데 너무 안 나니까 혹시 엠알아이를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음.
똘똘이. 그냥 얘 살리고 싶은 마음이니까 뭐 그것뿐이에요. 살리고 조금만 도움을 받으면 제가 엠알아이 찍어서 치료를 좀 해갖고 잘 키우고 싶은 거.
음.